오늘 다 사업 성과 보고를 드리겠는데, 저희들 센터 3월 2일에 그리고 국제애기장대 학술대회 같은 경우도 국내에 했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경주는 국제 도시 그리고 인천공항 KTX 등 택지 광고를 10년에 걸쳐서 선전해서 적극적으로 홍보하려고 합니다.
어차피 이제 컨벤션의 트렌드가 인프라 중심이 아니고 컨텐츠 중심으로 이제 가게 돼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나라 전체 전시장을 다 합친 것보다 더 큰 전시장을 중국에서 한 도시에서 지금 짓고 있습니다. 뭐 이거 게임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어차피 컨텐츠 중심으로 간다면 경주는 이길 수 있습니다. 경주만한 컨텐츠가 없거든요. 결국은 이걸 얼마나 잘 따담는가가 문제인데 그거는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. 저 혼자만 하이코만 안 됩니다. 여러분들이 경주를 정말 사랑하시는 마음으로 이걸 적극 믿어주시면은 저희들 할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처음에 보니까 35명이더라고요. 표보니까 인원이 오늘은 우리 하이코 1년을 이제 되돌아보면서 사업 평가를 보고하는 그런 날입니다. 사실 이제 3월 2일 날 개관해서 쉽지 않은 한 해였습니다. 개관 첫 해이기 때문에 모든 센터들이 다 그렇습니다만 특히 올해는 여러 가지 관광적으로 악재가 많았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은 어떻게 하든지 적자를 빠른 시간 내에 최소화해야 되겠다는 그런 신념을 갖고 또 열정을 갖고 온 우리 직원들이 매달렸습니다. 그 결과 올해 이 통계적으로는 76건 국제 국내 행사, 큰 행사가 열렸습니다. 처음에 그 세계 물포럼, 그리고 한상대회, 그리고 내년에 큰 행사로서는 국제 애기장대 학술대회, 그리고 아시아 로봇 수술 학술대회 같은 큰 행사가 열렸고요. 그리고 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얼마 전에 페루에서 우리가 유치 성공한 세계문화유산 도시 기구 총회도 저희들이 유치를 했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아주 괜찮은 그 개관 첫 해로서는 아주 괜찮은 그 실적을 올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내년에는 좀 더 적극적으로 공격적으로 마케팅을 할 작정입니다. 도시 마케팅을 할 겁니다. 다시 말해서 경주를 알리고 경상북도를 알리는, 전 세계적으로 알리는 그런 도시 마케팅에 전념을 할 작정입니다. 아주 효율적인 그런 시골형 컨벤션 네트워크를 만들면은 경상북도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앞서가고 또 선진화된 그런 컨벤션 모델을 만들 것으로 저희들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